국내 언론의 기자들은 한 명도 오지 않았습니다. 대한민국은 목소리가 퍼져나가지 않는 진공 상태입니다. 여러분들이 이곳에 공기를 불어넣어 주시기 바랍니다. 가지고 오신 카메라로 오늘 이 역사적인 기자 회견장을 담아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널리 널리 퍼뜨려 주시기 바랍니다. 난 오늘 이 자리에서. 권력이 언론에게 보내는 공공연한 비밀 지시문이, 이른바 보도 지침의 구체적인 자료를 월간 독백의 특집 보로 공개한다. 이 책을 읽는 국민들은 놀랄 것이고 당황할 것이고 분노할 것이다. 마찬가지로 이 책을 읽는 권력자들도 놀랄 것이고 당황할 것이고 분노할 것이다. 진실을 읽은 국민들은 진실을 감춘 권력에 대해 분노할 것이고. 진실을 읽은 권력자들은 진실을 밝힌 장본인들에게 분노할 것이다. 그리고 우리를 찾아내기 위해 모든 노력을 다할 것이다. 솔직히 난 두렵다. 다가올 사태가 두렵다. 난 아직 신혼이고 태어난 지 얼마 안된내 아이의 아빠다. 나는 내가 겪을 위협도 두렵지만 내 아내와 내 아이가 겪을 위협은 더더욱 두렵 내가 이 위협들 앞에서 내 진실과 양심을 정말로 지켜낼 수 있을지 자신 있게 말할 수 없다. 하지만 난내 아이가 진실되고 솔직한 사람으로서 자라나길 바란다. 내 아이가 진실되고 솔직한 사람이 되려면 내 아이가 살아갈 이 나라가 그런 나라가 되어야 한다. 우리가 공개한 보도지침을 은폐하기 위해 또 다른 보도 지침이 내려지고 있다는 소문을 들었습니다. 우리가 본게 보도 지침은 보도 지침 때문에 보도가 되고 있잖아요. 거꾸로, 우리에 대해서 온갖 조작된 사실들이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나는 국가의 안보를 위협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나는 사회주의자가 아닙니다. 나는 북을 추종하는 세력이 아닙니다. 나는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나는 대한민국을 사랑합니다. 나는 대한민국을 지키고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한민국을 지킨다는 핑계로 자신들의 이익을 지키려고 하는 모든 반국가적인 세력들을 폭로하고자 하는 겁니다. 내가 반국가적인 인물이 아닙니다. 당신들 나를 반국가적인 인물로 몰아세우는 당신들이야말로 반국가적입니다. 당신들은 차지한 권력을 누구를 위해 사용했는가? 이 땅에서 이뤄낸 기적 같은 경제 성장의 열매를 누가 나 차지하는가? 답하라! 이 모든 진실들을 가리기 위해 아침마다 신문사로 팩스를 보내는 자들은 누구인가? 이 모든 진실에 대한 답을 듣기 위해 우리는 이 책을 세상에 공개한다!